그러면 공기청정기를 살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뭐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평수가 어떻다, 필터가 어떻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척척박사 홍박사입니다. 아, 또 오늘도 여러분들께 리뷰 한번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하고 저녁 먹기 전에 한 컨텐츠 뽑아보고 그 다음에 저녁 먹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월달이잖아요. 시월달이면 가장 필요한 가전제품이 뭐 김치냉장고도 있지만 우리 집에서 항상 가장 많이 쓰는 거 겨울 되면 뭘까요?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제가 공기청정기는 홍박사 솔직히 여러 편을 했잖아요. 일반적으로 공기청정기는 시월 말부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월달까지가 가장 많이 쓴다. 특히 겨울에. 왜? 환기를 많이 안 시키기 때문에 집안에 보일러 틀거나 이러면 먼지가 많이 날리거든요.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많이 쓰는 게 지금 이제 딱 준비할 철이라는 겁니다. 딱 철인데 우리가 공기청정기를 말할 때 제일 먼저 공기청정기를 왜 사요? 이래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살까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나는 지금 건강한데. 말 그대로 지금은 이제 미세먼지가 많은 시대랍니다. 그래서 요즘에 도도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삼, 한, 사, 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겨울에 일주일 칠 일 중에 삼 일은 춥고 사 일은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한다더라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게 공기청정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들 집에 공기청정기 이제 다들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공기청정기를 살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뭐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평수가 어떻다, 필터가 어떻다, 말 그대로 내가 기능성이 어떻다, 내가 사용하는데 얼마큼 편리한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필터를 구매한다면 필터는 얼마 정도 하는가, 이런 게 다 궁금하잖아요. 오늘 드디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빠밤! 아, 여러분 보셨죠? 바로 이 공기청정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힘차게 준비한 올해 최신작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이란 모델입니다. 여러분들께 개봉한 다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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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개봉을 다 했습니다. 아, 일단 디자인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되게 이쁘고 일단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 모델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옆에 보니까 일단 평수가 오십일 제곱미터 되어 있습니다. 오십일 제곱미터는 나누기 삼 점 삼 하면 대략 열다섯 평 정도 된다. 그러면 열다섯 평이면 그때 제가 이야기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아파트 한 삼십 평, 삼십이 평 정도 거실에서도 정말 좋다. 근데 제가 이걸 리뷰하면서 아까 가성비 짱이랬잖아요. 왜 가성비 짱이냐면 서른두 평 정도에 쓸 수 있는 공기청정기 거실에 쓸 수 있는 모델이 과연 이십만 원대 초반에 있냐 이거죠.
삼성, 엘지 비교해보시면 맞죠? 근데 말 그대로 평수 대비 정말 좋고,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이제 먼지 센서 관련인데, 저희가 센서 부분을 이야기 많이 하는데 피엠 십이라는 센서와 피엠 이 점 오라는 센서가 있습니다. 피엠 십 센서는 미세먼지까지가 지금 센서를 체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피엠 이 점 오 센서는 미세먼지 플러스 초미세먼지까지 센서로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만큼 똑똑한 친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친구가 제가 보니까 일단 디자인 동그랗잖아요. 네모난 게 아니라. 그러면 필터를 어떤 거 쓰겠습니까? 여러분, 필터 보이시죠? 필터 필터 동그란 필터입니다. 동그란 필터. 그 다음에 일명 제가 원형 필터라는데, 이 원형 필터가 실제로 네모난 필터하고 제가 나중에 사진 한번 올려볼게요. 두 개를 쫙 뺐을 때 이 원형 필터가 네모난 필터보다 두 배 이상이 폭이 큽니다. 폭이 크다, 아, 그러니까 길이가 길다. 이 말은 반대로 뭐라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우리가 에어컨을 틀어놨을 때 먼지, 그 에어컨이 시원해지는 냉방효율 같은, 그러니까 뭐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말은 아니지만 공기 정화 효율이 훨씬 높지 않을까요? 왜? 당연히 용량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맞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좀 더 빨리 정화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친구는 공식적으로 미로에서는 뭐라 되어 있냐면 헤파 필터 십삼 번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헤파 필터는 이 십 번, 이 십일 번, 이 십이 번, 에이치 십삼 번, 에이치 십사 번, 그 다음에 유 헤파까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에이치 십삼 번부터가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구구칠 퍼센트, 구십구 점 구구구구칠 퍼센트. 그러면 쉽게 설명하면 유파급이라는 겁니다. 유파. 유파급 헤파 필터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는 에이치 십삼 번이지만 시험 성적 결과에는 말 그대로 거의 U급 필터를 쓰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필터는 보통 관련 뭐 교체 주기는 뭐 여러분들도 쓰시기에 나름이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보통 어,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가정집마다 조금 틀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정확하게 짚지는 않겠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필터 가격은 대략 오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제가 볼 때는 뭐 작아요. 작은데 제일 중요한 거 높이는 대략 뭐 육십 정도? 오십구 점 오라 돼 있는데 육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용하실 때는 꼭 필터를, 필터 여기 비닐 있죠? 비닐을 개봉한 다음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 구독했나? 구독 한번 해줘!
어, 씨에이 마크가 안 보이더라고요. 씨에이 마크. 아, 씨에이 마크. 내가 지금까지 홍박사가 공기청정기 설명하면서 공기청정기 살 때는 사용 면적 플러스 씨에이만 보면 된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의문을 가진 거예요. 이거는 왜 C, 씨에이 마크가 없을까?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 모델은 케이씨엘 인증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케이씨엘. 케이씨엘 인증인데, 케이씨엘 인증은 쉽게 설명하면 씨에이 마크하고 똑같은 자격 기준이라더라고요. 조건도. 조건도 똑같고 말 그대로 똑같이 시험 성적을 받기 때문에 케이씨엘이나 씨에이 인증 마크는 둘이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전기를 다 꽂고 필터도 장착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작동하기 전에 제가 이 친구를 한번 더 옆에 보니까 소비 등급은 이 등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 등급이 되어 있고 일 년 전기료가 대략 만 이천삼백 원 정도 나오는데 한 달에 전기료가 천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 마음껏 주셔도 된다는 거, 그 부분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제가 한번 살짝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필터를 넣은 상태인데 육 점 칠 킬로그램 정도? 이 정도면 여자분들도 들고 다니기 편하지 않을까요? 작동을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 친구는 먼지를 당기는 방식이 앞뒤에서 당긴다. 앞뒤에서 당기고 원형 필터를 쓰고 있다. 그리고 헤파 필터 십삼 번을 쓰고 있다. 이걸 조금 강조해 드려야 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가격이 싸면 공기청정기 필터가 안 좋은 거 아니냐, 필터가 수명이 짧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하시는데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제가 작동을 시켰는데 여러분들은 뭐 느끼지는 못하지만 공기가 음... 깨끗한 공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친구는 네 가지 색깔로 구분하는데 파란색부터 빨간색까지 그 수치에 맞게서 표시되는데, 일단은 저희 집에서는 요 파란불로 나옵니다. 파란불로 나오는데 어, 뭐 공기가 저희 집은 공기청정기 기존에도 한 두 대 쓰고 있거든요. 그래 계속 하루 종일 틀어놨는데 일단 뭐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 디자인도 좋고, 아까 말씀한 대로 가성비 했잖아요. 가성비. 내가 열다섯 평, 과연 삼십 평 아파트 거실에 사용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이십만 원대 초반에 구매가 가능하느냐? 그건 어렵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피엠 이 점 오 센서, 아까 말씀한 대로 초미세먼지까지 잡아낼 수 있는 강력한 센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파란색 테두리가 있는데 요게 말 그대로 파란색부터 노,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까지 네 가지 색깔로 정도를 지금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차일드 락 기능이라든가, 차일드 락은 뭐 애들이 손대면 꺼, 안 꺼지는 기능 아시죠? 그 다음에 뭐 조도 센서 기능이 있어가지고 어두울 때는 이 전체가 전체적으로 좀 어두워진다. 그리고 뭐 sleep mode, sleep mode도 전반적으로 아시다시피 조금 조용하게 수면 중에 틀 때 슬립 모드, 요런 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버튼을 작동시키면서 세팅해 보시면 이거는 편안하게 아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제 홍 박사가 우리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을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께 오늘 리뷰를 했는데 뭐 아까 말씀한 대로 기본적으로 설명서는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는 한 번씩 꼭 읽어보시고요. 첫 번째 말씀드릴 건 뭐냐면 피엠 이 점 오 센서를 장착한 헤파 필터 십삼 번인데 시험 성적서에는 거의 유급, 그 유급 필터 구십구 점 구구구구칠 퍼센트까지 제거해 준다는 거 그거 명심하시고, 필터 자체가 원형 필터인데 원형 필터는 어떻다고요? 일반 네모난 필터보다 훨씬 면적이 넓다. 그래서 제 홍박사 개인적으로 생각은 뭐냐면 그만큼 효율치가 좀 더 높지 않을까. 그리고 제일 마지막 우리 고객분들, 시청자분들 우려하는 게 뭘까요? 에이에스는 신경 쓸 필요도 없다. 미로 가습기 때문에 제가 에이에스 몇 번 신청한 적이 있는데 에이에스 신청 안 하면 좋죠. 그래도 신청을 하면 뭐 여러분들이 전혀 어려움 없이 말 그대로 에이에스 받는 데는 이상이 없다. 제가 볼 때는 미로 가습기가 정말 히트 쳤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도전으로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 모델 출시됐는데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가성비로는 괜찮다. 근데 만약에 홍 박사가 여기서 조금 더 아쉬운 점이 조금 있다면 딴 건 없어요. 솔직한 말로. 요 지금 앞뒷면에 지금 구멍이 송송송 나가지고 먼지를 땡기잖아요. 이 부분이 원형 필터였으면 차라리 삼백육 도 전체적으로 땡길 수 있게 해놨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 요 부분이 조금 아쉽고, 하나만 더 지적질 좀 할게요. 잘 돼 있지만 하나 더 하면 말 그대로 무게가 육 점 칠 킬로그램이라 얼마 되진 않지만 실질적으로 요 밑에 기동성이 가능한 무빙휠이나 이런 게 있었다면 조금 더 여자분들, 여자분들, 여성분들 입장에서 섬세하지가 않았을까. 요 부분 빼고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브랜드에 이 가격에 이 평수 괜찮지 않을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홍박사 가전 리뷰는 홍박사 개인적인 성향으로 만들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판단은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미로 에어레스트 에이피 오백 모델 열심히 한번 리뷰 달려봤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시면 고고고! 항상 열심히 하고 항상 겸손하고 그 다음에 늘 꾸준한 홍박사 가전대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